전쟁과 포르노 그리고 패스트푸드가 과학기술 발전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렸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현대, 그리고 그 포르노에 해당하는 Ya겜이 이번에도 새로운 것을 해냈습니다. 자, 오늘은 DLsite가 야심차게 내놓은 AI 야쿠짱, 즉 날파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DLsite 제휴 프로그램으로 유튜브 배너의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상품을 구매하게 되면 구매 가격의 일정 비율이 크리에이터에게 지급됩니다. 여러분들의 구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새 영상을 만들 원동력이 됩니다. DLsite에서는 유저 편의성의 극대화를 위해 자체적으로 기술을 개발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그렇게 개발된 기술 중 하나인 Ya겜 AI 번역 패치입니다. 메인 유아이나 게임 시스템 등 에이아이가 번역하기 힘들고 번역했을 때 오역이 생길 만한 부분은 사람이 직접 번역한 뒤 메인 스토리가 되는 캐릭터들의 대사나 묘사 등의 스크립트는 AI 기술로 번역하는 시스템입니다. 어? 이미 Ya겜 번역기는 있는 것 아닌가요? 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기술의 경우 DLsite가 직접 수집한 빅데이터를 에이아이에게 학습시켜 도저히 AI 번역이라고는 믿어질 수 없는 퀄리티를 사용자에게 제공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퀄리티가 얼마나 괜찮은지,
은 입고 팥고물 구구벗고.
같은 건 나오지 않는지 걱정되거나 우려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DLsite의 신기술을 바로 체험해보시죠. AI 번역 안내 페이지로 가면 제일 처음 패치된 세 개 게임의 체험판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체험판 플레이는 원래 있던 것인데 이게 왜 신기술이냐? 그것은 바로 실시간 스트리밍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번거롭게 다운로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번거롭게 컴퓨터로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 기술은 인터넷만 되는 그 어떤 곳 어느 환경에서든 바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기술이기 때문에 휴대폰이든 컴퓨터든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서 버튼만 누르면 바로 체험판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히 그냥 따라한 것이 아니라 알피지 엠브이의 엔진을 그대로 쓰고 있기 때문에 쾌적한 게임 플레이에 세이브까지 가능합니다. 일단 번역 퀄리티를 직접 확인해보시고 아니면 적어도 해당 게임을 일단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백 퍼센트 공짜에 에이치씬도 제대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특히나 이 AI 번역을 널리 퍼뜨려야 하는 이유는 이 AI 야쿠짱은 시스템과 AI 번역만 사람이 해주면 양이 많은 스크립트를 빠르게 번역해주기 때문에 공식 한글화 패치가 폭포마냥 쏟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어 정식 패치 수요가 있다는 증명만 된다면 진짜 무수히 많은 Ya겜에 이 AI 번역이 계속 돌아갈 것이며 유저 패치가 없거나 번역기를 안 먹는 Ya겜도 백 퍼센트 무료 정식 한국어 패치를 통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특히나 정식 패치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유저 비공식 패치의 경우 의도는 좋으나 몇몇 게임들의 경우 패치 파일만 따로 배포하는 것이 불가능한데 이 경우 패치 파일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 파일을 통째로 공유하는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혹은 그냥 패치 파일만 따로 제작하는 것이 힘들어 게임을 통째로 공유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요. Ya겜도 결국 게임인지라 제작에는 개발 비용과 인력, 시간이 들어가는 것이고 이 때문에 정당한 수익이 보장되어야 게임 개발에 있어 추진력과 비용을 다시 보충할 수 있는데 불법 공유가 시작된 게임의 경우 판매량이 급감하기 시작하여 개발자에게는 정당한 수익이 돌아가지 못하고 그로 인해 개발 추진력을 잃게 될 경우 다음 신작이나 후속 시리즈가 나오지 못하고 명맥이 끊기기도 합니다. 때문에 정식 패치를 이용하는 것이 게임 제작자와 판매처인 DLsite, 구매자 셋 모두에게 좋은 일이기 때문에 이런 AI 패치가 좀 더 늘어나기 위해서라도 해당 패치를 받은 게임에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며 천재 퇴마사 체험판에서 나온 변기요괴가 마음에 들어서 체험판만 계속 돌리다가 정신 차리고는 천재 퇴마사가 아닌 엔젤 화이트 아쿠아를 구매한 청개구리 같은 저는 젠틀곰이었습니다.
Fire, flower, blooming, illuminate. Carry your destiny, 'cause you can better way. Shine away from to the fade, poison run away. When you feel like it does to be.